안재모, 각막박리 안구질환. 신현준, 독자 외아들 시력미달. 김무열, 생계곤란 대상자. 장동건, 기흉. 김우빈, 비인두암. 서인국, 골연골병변. 유아인, 골종양. 타이거 제이케이, 미국 국적. 차태현, 습관성 어깨 탈구. 서태지, 성격장애. 김병만, 저신장 키 백오십육 센티미터. 서장훈, 고신장 키 이백칠 센티미터. 정우성, 학력미달 중졸. 박명수, 시력저하. 유승준, 미국 시민권 취득. 조정석, 생계곤란. 정준하, 사대 독자. 이윤석, 저체중. 강호동, 비만. 나인유, 사회복무장기대기 면제. 김민종, 심장판막 질환. 신성우, 성격장애. 김현철, 뇌경색 후유증. 신혜성, 허리질환. 한재석, 사구체 신염. 진우션, 미국 국적. 타블로, 캐나다 국적. 손승원, 음주운전 뺑소니로 징역형. 신승호, 십자인대 파열. 데니, 미국 국적. 우현, 민주화운동 전과. 최종엽, 뇌전증 지속적 간질 증상. 정성환, 견관절 습관성 탈구. 나얼, 사회복무장기대기 면제. 진진, 자가면역 질환. 임재범, 약물 전과. 닉쿤, 미국 국적 태국 출생. 은지원, 학력 미달. 임창정, 아버지가 참전용사. 다니엘 헤니, 미국 국적. 이현도, 아르헨티나 국적. 최수종, 생계곤란. 쌈디, 왼쪽 망막 실명. 엠씨몽, 고의 발치 논란. 봉태규, 척추 디스크. 김원준, 어깨 탈구. 김종서, 성격장애. 박서진, 정신질환. 손지창, 사상자 혼이자. 김진표, 부정맥성 우심실 이형증. 윤정수, 생계유지곤란. 주영훈, 심실 조기흥분증후군. 정준영, 학력인정 미달. 김보성, 시각장애 육 급. 배용준, 낮은 시력. 이하늘, 생계유지자. 유지태, 허리디스크. 이지훈, 어깨탈골. 이희준, 입대 전 교통사고로 수술.